반갑습니다. 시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시장입니다. 자, 낙폭을 크게 키웠던 뉴욕 증시가 어, 그래도 낙폭을 회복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조금 더 하락하는 모습 좀 있었고요. 트럼프가 다시 한번 네, 중국에 대해서 비판적인 이야기를 꺼내게 되면서 긴장감이 나타났죠. 자, 하지만 내용만 봐서는 그게 나쁘지 않습니다. 네, 시작점에서는 크게 하락 출발했지만 상승 전환이 됐고 마지막에 약간 흔들린 모습은 좀 있었지만 뭐 이 정도는 감안할 수 있는 정도 아니겠는가 생각되죠. 장 초반에 크게 밀렸었던 부분들이 부담 요소는 좀 있었겠습니다만 이 정도는 그래도 괜찮겠다 생각됩니다. 다우지수는 영 점 사 퍼센트, 어, 상승 마감이고요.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하락 마감됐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일육입니다. 이 정도면 뭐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저 중요한 건 이제 후반부에 네, 약간 좀 더 안 좋은 모습으로 끝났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트럼프가 이제 중국에 대해서 뭐 식용유라든지 뭐 일부 품목에 대한 어떤 수입 중단 뭐 이런 거, 교역을 중단하겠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또 얘기 나왔죠. 중국 너무한다 뭐 이런 식의 비판인데 <clears throat> 얘는 어 뭐 하루 지날 때마다 이렇게 말을 바꾸는지 왜, 왜 이러는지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병원에 좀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네, <clears throat> 약간 조현 <laughs> 뭐, 뭐라고요? 이거 조울증입니까? 이게 뭐 좋았다 나빴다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정도니까 어, 너무 기분에 따라서 막 질러대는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자, 아무튼 어, 시장이 좀 피로감을 <clears throat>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은 부담 요소가 좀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어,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또 그러다 말겠지 뭐, 네, 이런 식의 얘기가 지금 시장에 또 나오고 있고, 아마도 <clears throat> 어, 그 에이펙, 어, 다음 달 일 일이죠. <clears throat> 십일월 달에 있는 그 한미, 그 다음에 미국과 또 중국 뭐 이런 식으로 정상회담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어, 조금 네, 긴장 요소가 계속 나오겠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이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들 감안하고 하셔야 될 것 같고, 미국에서는 또 기술주들, 네, 엔비디아가 또 폭락을 했습니다. 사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는데, 자, 근데 이게 반도체 쪽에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자, 요 부분들도 같이 한번 짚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보도록 하죠. 네, 뉴스 살펴보시면 어, 지금 요거예요. 저 트럼프의 대중공세, 요게 일어나게 되면서 다시 오락가락 발언에 증시도 출렁출렁했다. 냉탕 온탕 반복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어, 일단은 뭐 계속적으로 또 압박 요소를 좀 줬다가 또 다시 풀어줬다가 하는 이유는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협상력을 극대화하려는 어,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발언 때문이 아니겠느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좋았다가 나빴다가 풀었다가 묶었다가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근데 뭐 아까도 보셨지만 하락 출발을 세게 했다가 회복이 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자, 중국 정부가 한미 조선 협력을 주도하고 있는 한화오션의 미국 내 자회사에 대한 제재를 발표하면서 약세로 출발했다. 우리나라 조선주들도 굉장히 좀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요소가 좀 될 것 같거든요. 요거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부분인데 뉴스 다른 거 한번 보시면, 자, 증시 주도주로 꼽혔던 조선주에 급 제동이 걸렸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 한미 협력 수혜 종목으로 주도, 주목을 받았던 만큼 이 미중 갈등이 악재로 작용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어, 중국 정부가 한화오션의 미국 내 자회사 다섯 곳에 제재 발표를 발표하면서 어, 매도 압력이 커진 것으로 영향이 풀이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에 대한, 대한 취한 해사, 물류, 조선업 어, 삼백일 조 조사 조치에 반격하기 위해서 한화오션 주식회사 다섯 개 미국 자회사에 대한 반격 조치 채택에 관한 결정을 공-, 공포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분위기가 훈훈했던 상황이 급속도로 냉각이 되는 모습이죠. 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 크게 출렁이는 모습이 좀 있었고요. 어, 왜 그래? 왜 그래? 했었던 내용도 있었는데 바로 이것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이것뿐만 아니라 조선주 전반에 걸쳐서 안 좋은 형태로 진행이 좀 됐는데, 자, 제재 대상 업체는 일단 한화쉬핑, 한화필리조선소, 한화오션 유에스에이 인터내셔널, 한화쉬핑홀딩스, 에이치에스 유에스에이 홀딩스 뭐 이런 식인데, 어, 일단 한화그룹주 전체적으로 어제 매도가 나왔던 것을 감안해 본다라면 주가 변동성이 당분간 더 나올 것 같아 보이죠. 자, 이번 제재에 따라서 중국 내 조직 및 개인이 해당 업체와 거래, 협력 등 활동하는 것을 금지했다. 뭐 당장 영향이 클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네, 이 기업을 콕 집어서 얘기했다는 거, 그 다음에 조선에 대한 부분들 전체적으로 찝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좀 부담될 수가 있겠죠. 자, 한화오션을 겨냥한 것이지만 조선업 전반에 불똥이 튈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라는 식이 나오고요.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 등도 동반 하락했다. 지금 마스가 같은 경우는 한국 조선업에 대해서 매우 훌륭하다. 또 우리 현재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조선협력 카드를 제시하기도 했었는데 이 내용이 어떻게 된 거예요? 요즘에는 미국과의 어떤 그 관세 협상이 또 잘 안 되는 상황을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스가가 무너질지도 모르겠다 이런 불안감이 있는 상황에서 중국의 제재가 나오니까 조선업들이 크게 밀리는 형태가 될 것 같은데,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좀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조선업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잖아요. 조방원 해가지고요. 요즘에 방산도 많이 내리지만 조선업들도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었던 상태였는데 매도에 대한 빌미를 제공해 준 거죠. 야, 나 이제 차익 매도를 좀 해야 되겠는데 이, 이런 빌미를 그대로 제공해 주는 겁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조선업 더 이상 투자하기 어려워 라는 식으로 매도가 나올 수 있, 있다는 얘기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그동안 수익을 많이 챙겼었던 그런 세력들이나 또는 외국인 투자자 등등등에게 네, 뭐가 될까요? 매도를 던질 수 있는, 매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아, 그런 빌미가 제공이 되고, 그런 명분을 통해서 차익 매도가 나왔을 경우에 그동안 많이 올랐다라는 인식이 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더 크게 나타날 수도 있겠죠. 어, 이런 상황이 있다라면 <clears throat> 일단은 주의를 좀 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자, 이 부분들 조금 네, 어, 부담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단기적인 노이즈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 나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간 종목군들은 한 방에 죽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변동성이 좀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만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올라오는 형태가 나타나긴 하겠죠. 다만 어, 전고점을 넘겨서 수익을 크게 발생시키기 이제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전고점 넘기지 못하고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형태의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면 점차적으로 이제 주가 하락이 진행이 되는 과정 속에서 뭐 숨겨져 있던 물량이 빠져나온다거나 또는 공매도 등등의 여러 가지 부분들을 통해서 주가가 좀 안 좋게 방향성을 잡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 일단 주의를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조선, 조선주라든지 뭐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 안 계실 거라 생각하니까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겠지만 혹시라도 고점대에서 매수하셔서 이제 조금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은 주의를 좀 해야 될 것 같다 판단이 좀 듭니다. 이 부분도 체크하시고요. 자, 뉴스 다시 이어가면요. 네, 중국이 의도적으로 우리의 대두를 사지 않는 것은 미국 농가를 어려움에 처하게 하기 위한 어, 경제적 적대 행위다 라고 얘기하면서 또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보복 조치로 식용유 및 기타 교역 품목과 관련된 중국과의 사업을 중단할 수도 있다. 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예요? 어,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똑바로 하자, 잘 좀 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뭐, 네, 손쉽게 네, 생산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중국으로부터 구입할 필요가 없다. 뭐 그렇겠죠. 국내에서 만들 수 있으면은 굳이 중국으로부터 구입할 필요는 없겠죠. 문제는 가격이겠죠. 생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도 만들 수는 있죠. 비싸서 그렇지. 과연 그게 가능하겠느냐, 뭐 이런 부분들, 요것도 생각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달 말 한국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이죠. 네. 어, 이쪽에서 이제 정상회의를 계기로 예정된 미중 정상회담을 앞두고 서로 이제 이런 말 저런 말 하면서 조금 더, 네, 자기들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오게 하기 위한 그런 움직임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또 조금 있으면 또 좋은 얘기 나오겠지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시장이 크게 걱정하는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될 것 같아 보이지 않는데, 아, 좀 피곤하죠. 네, 계속 이렇게 들락날락 하니까 좀 피곤하다. <clears throat> 긴장이 다시 재고조되었다. 아, 좀 제대로 좀 하면 안 되나? 좀 이제 편하게 좀 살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인데 왜 계속 이렇게 싸움을 하려고 하는지 도대체가 모르겠네요. 네. 자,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네. 종목별로는 금융주가 약세를 좀 보였고요. 네, 그 다음에 기술주 엔비디아가 무려 사 점 사 퍼센트 떨어졌고요. 오라클은 이 점 구 퍼센트 떨어졌다라고 되어 있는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네, 엔비디아가 사 점 사 퍼센트 떨어진 이유, 에이엠디는 올랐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반도체 전체적으로 나쁜 게 아니라 이거 제가 예전에 계속 얘기 드렸던 부분들인 것 같은데 오라클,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칩 오만 개 도입을 발표했다. 네. 에이엠디 주가는 장중에 삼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지금 막판에 한 영 점 칠 퍼센트까지 네, 상승폭을 좀 줄이긴 했거든요. 그래도 플러스가 났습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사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죠. 에이엠디가 지금 오픈 에이아이 계약에 이어서 대규모 수주가 잇따라 나오고 있고요. 이 에이엠디의 이 수주 행진에 가장 수혜를 받는 것이 누구다? 삼성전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엔비디아의 주가 하락은 약간 이제 하이닉스 쪽 계열에서는 부담 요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어제 여러분들 그 수급 동향 보신 분들 아시죠? 외국인들이 마지막에 삼성전자를 와장창 사들였어요. 거의 한 사천억 정도 사들였다 보시면 됩니다. 어, 원래 마이너스였던 게 플러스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매도였던 게 순매도였던 게 순매수 한 이천오백억 정도 잡혔죠. 그래서 거의 한 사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다 보시면 되는데, 하이닉스는 매도로 전환이 됐어요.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놓고 진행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 좀 되는 거죠. 클라우드 업체인 오라클이 미국 반도체 기업 에이엠디의 첨단 인공지능 에이아이 칩 어, 오만 개를 자사의 클라우드에 투입한다고 밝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만 개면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자, 이 물량 자체를 어떻게, 네, 할 것이냐. 예, 일단은 수주를 많이 내야 되겠죠. 에이치비엠, 어, 쪽에서 기대치가 굉장히 커질 수 있다. 자, 인스팅트 엠아이 사오공 시리즈 그래픽 처리 장치로 구동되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내년 삼 분기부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들 이 부분들은 미리 진행이 좀 돼야 돼요. 이 미-, 미리 진행이 돼야 되고, 이 부분들은 지금 엔비디아에 묶여있는 하이닉스에게는 <clears throat> 상당히 이제, 어, 군침이 도는, 네, 그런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쉽지 않겠죠. 네. 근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엔비디아가 시장 점유율이 크기 때문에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뭐 실적이나 또는 매출 규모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점차적으로 좀 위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엔비디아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시장의 점유율이 좀 하락할 수 있다는 어떤 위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주의 요소가 좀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에이엠디가 계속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clears throat> 에이엠디뿐만 아니겠죠. 뭐 오픈 에이아이가 또 치고 올라가는 모습도 있겠습니다만, 이 그 빅테크 기업들의 이런 그 계속되는 어떤 도발, 도발이라고 봐야 되겠죠. 물론 걔네들도 생존을 위한 거겠지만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엔비디아의 어, 시장 규모는 이 점유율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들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시장 점유율이 줄어드는 겁니다. 시장이 더 커지기 때문인데, 자, 이 커지는 시장을 엔비디아가 계속적으로 독식을 하면 좋겠지만 그거 안 된다는 얘기죠. 왜? 돈 되는 시장에 가만히 있을 리가 없어요. 예전에 테슬라 얘기해드렸죠. 전기차 시장에 테슬라가 독주를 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전기차면 무조건 테슬라. 근데 그때도 말씀드렸죠. 테슬라가 이거 계속 할 수 없다. 이쪽 돈 되는 시장이라고 알고 있다라면 당연하게도 다른 애들 들어온다. 벤츠, 비엠더블유 들어오면 테슬라 살 거냐, 비엠더블유 살 거냐, 또는 벤츠를 살 거냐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이 되는 상황이 있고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이 줄어든다. 그게 지금 에이엠, 그 엔비디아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물론 이제 이 에이아이 칩 같은 경우는 좀 얘기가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상황이 그렇게 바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시장이 평준화되는 어떤 시점으로 들어갔을 때는 어, 대체적으로 이제 수요가, 네, 지금은 이제 공급 물량이 굉장히 딸리는 상황이지만 수요와 공급이 평탄해지는 시점, 이게 나오게 됐을 경우에 상당 부분의 어떤 조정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에이아이 시점에서의 어떤 추세가 꺾이는 자리. 물론 성장은 계속 하겠죠. 네, 하지만 이 그 흐름이 꺾이는 시점이 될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까지 우리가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뭐 당장 오늘 내일 있을 일은 아니고 아, 내년도 상반기 정도까지 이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 일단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음, 지금까지는 일단 뭐, 뭐 반도체 쪽에 대해서 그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지만 점점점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참고를 해야 되고, 이제는 어, 반도체 칩에 대한 부분들은 뭐 길면 한 일 년? 네. 그 정도 정도의 어떤 사이클을 한번 기대하면서 상황을 보시면 되는 것 같고, 어, 이제 새롭게 주목해야 되는 것은 이런 그 활성화되는 그런 칩, 이제 막 시장에 쏟아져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칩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 그런 부분들, 지금 소프트웨어라든지 뭐 솔루션 쪽 또는 뭐 이 칩을 활용해서 할 수 있는 거, 뭐, 뭐 어떻게 보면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이런 거 다 포함될 수 있겠죠. 자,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전부 다, 어, 관심을 조금, 네, 좀 바꿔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 자, 그래서, 어, 반도체 쪽을 뭐 지금에 와서 막 사야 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 더 하셔도 되겠지만, 매수 지금 들어가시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고점에서 매수 들어갔을 때 행복했던 적은 별로 없을 거예요. 어, 생각해 보세요. 뭐 조선주 들어가 가지고 뭐 수익 크게 보셨나요? 뭐 방산주 크게 수익 보신 거 없잖아요. 금융주 뭐 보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사가지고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과정들로 계속 가셔야 된다는 거, 이것만 꼭 기억하시고요. 어, 항상 많이 올라간 종목들은 악재를 동반한 그런 매도를 위한 명분을 만들려고 노력한다. 이 부분에 꼭 여러분들 명심을 해주셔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다른 얘기도 한번 또 볼까요?
뭐 특별한 부분들은 없는 것 같아 보이는데, 그죠? 네, 중국 쪽 이야기, 그 다음에 어, 조선주, 네, 부담스럽다. 뭐 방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네, 방산 이쪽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있으려나? 뭐 하마스에 대해서 어, 무장 해제하지 않으면 뭐 폭력적으로 뭐 해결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트럼프가 한 얘기입니다. 아유, 그냥 네, 그런 얘기 해가지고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네, 그쪽은 네, 휴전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방산주들의 약세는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되고, 팔아먹을 때 조방원을 같이 팔아먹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 부분들은 같이 묶어서 세트로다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뭐 조, 조방원뿐만 아니라 뭐 금반지, 반도체, 어, 아니죠. 금반지, 반바지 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도 항상 주의하시고요. 악재적인 요소가 나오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그 지금까지 수혜를 받지 못했었던 업종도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어제 같은 경우 보시면은 자동차 종목도 꿈틀꿈틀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 쪽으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그런 것들 꼭, 어, 활용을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어, 파월은 향후 몇 달 내에 양적 긴축 중단을 시사했다. 오, 그래요? 고용 하방 위험에 대한 경고. 이제 연준에서는 이제 경기 부양을 위한 얘기를 좀 하겠다는 얘기네요. 네. 양적 긴축을 몇 달 안에 종료한다라고 된다라면은 금리의 어떤 추가 인하 가능성을 열어뒀다. 이런 식으로 될 것 같네요. 네. 아직은 네, 지금 셧다운 상황이기 때문에 뭐 실업률 이런 발표가 나오고 있진 않죠. 네. 근데 이제 생각해 보세요. 이제 이번 달 말까지 해가지고 셧다운도 해소가 되고, 그다음에 미중 간의 무역도 해소가 되고, 그 다음에 뭐 연준이 또 금리 인하를 이번 달 말에 에프오엠씨 있잖아요. 이때 혹시라도 뭐 금리 인하를 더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 어, 증시가 좀 반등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달 되면은 추수감사절이니 뭐 저기 뭐예요, 블랙 프라이데이니 뭐니 해가지고 이제 십일월 중반부터는 이제 저기 나오고 쇼핑 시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 실적도 크게 뜹니다. 그런 형태로 가는 상황이라서 아마도 이제 연말 랠리를 슬슬 준비해야 되는 시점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타이밍들을 좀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조정이 좀 나오더라도 어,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 중반 정도 시점에서 한번 네, 포지션이 전환되는 모습이 좀 나올 것 같아 보이고요. 물론 이제 시월 달에도 바로바로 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요소가 좀 있겠죠. 근데 주식이라는 게 계속 올라갈 수 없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떨궈주고 어느 정도는 또 반등해주고 이런 모습 계속 나와야 되는 거고요. 자, 흐름을 무조건 잘 체크해야 됩니다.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는 매일매일 체크를 해야 돼요. 그냥 에이 그럴 거다 그러고 딱 말아버려. 그러면은 며칠 후에 크게 변해 있는 시장을 보고서 어, 내 방법이 또 틀렸구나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자, 오늘은 이런, 이런 방법이었지만 내일은 이런 방법으로 계속 방법을 변화해가고 관점을 변화해가면서 대응 포인트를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은 어, 지금처럼 시장이 급변하고 있을 때는 어제는 좋았지만 오늘은 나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꼭, 어, 참고하셔서 진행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부분들 네, 잘 참고하시고, 오늘은 네, 반도체 쪽에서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전쟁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나쁜 소식은 아닌 것 같은데 엔비디아의 주가 하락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좀 봐야 되겠고, 자, 트럼프의 이런 이야기들은 뭐 크게 문제될 것 같진 않지만 중국의 조선주 제재 이 부분은 네, 조방원을 크게 흔들어대는 요소가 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 주가가 상승했었던 부분들에게 그 매도를 던지는 형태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모습들은 일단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또 당장 네, 그러면 큰일 났나요? 뭐 이런 건 아니겠죠. 뭐 주가 떨어졌다가 또 다시 올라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매도 포인트는 하락 이후에 반등을 좀 노려서 진행하시는 전략들 세워주시고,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이야기만 듣고 한 번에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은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네. 어, 시황이나 또 장중의 어떤 이야기들을 좀 잘 참고하셔가지고 슬기로운 대응들 계속 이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파이팅 하시고요. 네, 쉽지 않은 장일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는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라고요. 저는 장중시황에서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